허리가 아파서 걷는 게 힘들다는 분들 주위에 참 많죠. 예전엔 장도 잘 보고 운동도 겸사겸사 하던 마트 나들이가 요즘은 다녀오기만 해도 허리가 욱신욱신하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럴수록 좀 쉬면 낫겠지, 이 나이에 아픈 게 당연하지 하고 참고 넘기시거나 그냥 약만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게 오히려 허리 건강을 더 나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걷는 방법입니다. 걷는 건 우리가 매일 하는 기본 동작이지만 그 안에 허리를 지키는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아시는 분은 많지 않으세요. 더 놀라운 건 제대로 된 자세로 하루 십 분만 걸어도 허리 통증이 서서히 줄고 다시 걷고 싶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병원에서 실제로 환자분들께 직접 알려드렸던 내용입니다. 수술 없이, 약 없이 일상 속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죠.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따라 하셨을 때 효과가 정말 좋았던 방법들만 추려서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이십 년 넘게 허리 통증 환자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병원에서는 몇 달씩 고생하던 통증이 걷는 자세만 바꿔도 좋아지는 걸 직접 확인한 경험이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바르게 걸으세요 같은 얘기가 아니라 왜 허리가 아픈 사람은 걷는 게 더 힘든지, 그걸 어떻게 바꿔야 통증 없이 다시 걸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걷기만으로 허리 통증이 사라졌다는 실제 사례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분들이 공통으로 실천한 세 가지 걷기 습관까지 전해 드릴 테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내가 해볼 수 있겠다는 용기를 얻으셨다면 앞으로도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꾸준히 받아보시도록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오늘 내 허리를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허리 통증 없이 걷는 삶을 위한 작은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허리가 아픈데 걸으라고요? 이 말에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 당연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걷는 행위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어떻게 걷고 있느냐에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걷다 보면 걷는 순간마다 허리에 부담이 쌓이고 결국엔 더 큰 통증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험 있으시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왔는데 허리가 아파서 소파에 주저앉고 싶을 때 그게 단순한 근육 피로가 아니라 잘못된 걸음걸이에서 비롯된 반복된 충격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대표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상체를 숙이고 걷는 것. 허리가 아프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상체를 살짝 앞으로 굽히게 됩니다. 이게 통증을 줄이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허리뼈에 더 큰 압박을 주게 됩니다. 허리가 자기 체중을 전부 지탱하게 되니까요. 두 번째 실수는 발을 질질 끌며 걷는 것입니다. 무릎이나 엉덩이가 불편하면 자연스레 발끝에 힘이 빠지게 되죠. 그런데 이 동작이 골반의 자연스러운 회전을 막아 결국 허리에 부담을 줍니다. 또 하나, 걷는 속도도 중요합니다. 빠르게 걸어야 운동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나이에 비해 너무 빨리 걷는 건 오히려 허리에 순간적인 충격을 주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느리게 걷는 것도 체중 이동이 부자연스러워 허리 근육이 계속 긴장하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하냐고요? 허리와 골반이 자연스럽게 함께 움직이는 걸음이 정답입니다. 먼저 허리는 꼿꼿하게가 아니라 가볍게 세운다는 느낌이어야 합니다. 줄에 매달려 있는 듯한 느낌으로 등과 허리를 쭉 펴고 어깨는 힘을 빼고 내려놓습니다. 이 자세만 제대로 잡아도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발의 디딤입니다. 뒤꿈치부터 바닥에 닿고 발끝으로 밀어내듯 걸어야 골반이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척추에 전해지는 충격이 줄어듭니다. 팔도 신경 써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한쪽 팔만 흔들거나 팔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걷는데요. 양팔을 리듬감 있게 흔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허리 양쪽 근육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팔을 교차해서 크게 흔들며 걷는 것이 허리 통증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도 있었죠. 물론 과하게 흔들 필요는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내 몸의 리듬을 느끼며 움직이면 됩니다. 이쯤 되면 그럼 나는 지금 제대로 걷고 있는 걸까? 궁금해지실 텐데요. 다음 내용에서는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내 걸음걸이 자가 점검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따라 해보실 수 있게 천천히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지금부터는 내 걸음걸이가 허리에 무리를 주는지 아닌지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거울 앞에 서보세요. 정면에서 내 자세를 볼 수 있도록 전신이 비치는 거울이면 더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제법 천천히 열 걸음 정도 걸어보세요. 그 다음 눈을 떠서 자신의 위치와 자세를 살펴보는 겁니다. 만약 제자리에서 시작했는데 몸이 한쪽으로 돌아가 있거나 앞이나 뒤로 이동해 있다면 균형이 무너진 걸음걸이를 하고 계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몸이 좌우로 많이 흔들린다면 골반과 허리 주변 근육이 균형 있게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발소리도 귀 기울여 보세요. 걷는 소리가 툭툭 부딪히는 소리처럼 들린다면 발을 끌고 걷고 있는 걸 수 있습니다. 발바닥 전체가 아닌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자연스럽게 구르듯 걸으면 걷는 소리가 훨씬 부드럽게 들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체크해 볼 게 있습니다. 걸을 때 무릎이 굳은 듯 움직이지 않고 다리를 통째로 들어 걷고 있다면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경우 허리에 힘이 더 많이 실리게 되고 걸을수록 허리가 피곤해지는 원인이 됩니다. 그럼 이제 걸음걸이를 조금씩 바꿔보기 위한 실전 준비에 들어가 볼까요? 우선 걷기 전 준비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준비 운동을 통해 허리 주변 근육을 풀고 올바른 자세를 기억시켜야 그 다음 걸음부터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동작은 골반 앞뒤로 천천히 기울이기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골반을 살짝 앞으로 말았다가 다시 뒤로 내밀듯 움직여 보세요. 이걸 십 번 정도 반복하면 굳어있던 골반 근육이 풀리면서 자세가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두 번째는 무릎 살짝 구부리기입니다. 딱 펴고 서 있는 것보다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가 허리에 전달되는 충격을 줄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가볍게 좌우로 흔들어 상체까지 함께 풀어주는 것도 좋은 준비 동작이 됩니다. 이 동작들을 삼십오 분만 해도 허리와 골반이 가벼워지고 이제 걸어볼까? 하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자, 이제 걷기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 다음 내용에서는 통증을 줄이고 허리를 펴주는 걷기법을 실제로 어떻게 실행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는 몸이 기억하는 걸음이 아니라 허리를 살리는 걸음으로 하나씩 바꿔볼 시간입니다. 자, 이제 걷기 실전입니다. 방금까지 알려드린 준비 운동으로 몸이 어느 정도 풀렸다면 이제부터는 허리를 살리는 걸음걸이를 단계별로 시작해 보는 거예요. 첫 번째 단계는 걸을 때 허리 위치를 의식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허리를 세운다는 뜻이 아닙니다. 힘을 줘서 억지로 허리를 펴면 오히려 긴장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내 허리가 정수리 방향으로 쭉 위로 끌려간다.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는 겁니다. 줄에 매달려 위로 당겨진 인형처럼 허리가 길어지는 느낌을 가지세요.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펴진 자세가 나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선과 고개 위치입니다.
고개를 숙이고 걷는 분들 많으시죠? 이 자세는 목뿐만 아니라 허리까지 구부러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걷기 시작할 때는 눈은 정면보다 약간 위쪽, 고개는 똑바로 세우는 게 좋습니다. 이때 턱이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세 번째는 발 디딤의 순서입니다. 걸을 때는 반드시 뒤꿈치 발바닥 중앙 발끝 순서로 바닥을 구르듯 디뎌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발 전체를 한꺼번에 디디거나 발을 끌듯 걷는데 이건 허리에 직접적인 충격을 줍니다. 발 디딤의 순서만 잘 지켜도 허리 통증이 훨씬 덜해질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팔의 움직임입니다. 팔을 가볍게 흔드는 것만으로도 척추의 균형을 잡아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양팔은 주먹을 쥐지 말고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편 상태로 앞뒤로 흔들어 주세요. 어깨에 힘을 빼고 팔꿈치는 가볍게 구부린 상태가 좋습니다. 마치 두 팔로 공기를 밀어내듯 자연스러운 리듬을 느껴보세요. 다섯 번째는 호흡입니다. 걷다 보면 호흡이 불규칙해지고 억지로 참고 걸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입보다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호흡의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해 보세요. 이 다섯 가지를 함께 의식하면서 걸으면 단순히 걷는다는 행위가 허리를 회복시키는 치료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하루에 십 분씩이라도 이런 방식으로 걷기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삼 일, 오 일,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스스로 편한 자세를 기억하게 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실제 환자분들의 변화를 예로 들어 이 걷기법이 어떤 효과를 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말씀드릴 거. 이걸 들으시면 정말 이걸로도 나아질 수 있구나, 용기와 희망이 생기실 겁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이 걷기법을 실천하고 허리 통증이 크게 줄어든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육십팔 세 여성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몇 년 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뻣뻣하고 마트에 다녀오면 허리와 다리가 함께 아팠어요. 병원에서는 디스크 초기라는 말을 들었고 물리치료와 약도 꾸준히 해봤지만 통증은 사라지지 않았죠. 제가 이분께 알려드린 건 방금 설명드린 걷기법과 걷기 전 준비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처음엔 걷기만 해도 아픈데 어떻게 하냐며 걱정하셨지만 딱 하루 오 분 집안에서 천천히 걷기 시작하셨고 일주일쯤 지나자 걷는 게 조금 수월해졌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삼 주가 지났을 무렵 마트에서 삼십 분 동안 걸어도 허리가 그렇게 아프지 않다고 하셨죠. 이분은 지금도 아침마다 집안 한 바퀴 돌고 나서 시장에서 장 보는 게 하루의 루틴이 됐습니다. 다음은 칠십이 세 남성분입니다. 이분은 골프를 좋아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오기 시작했고 병원에서는 척추관협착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수술은 피하고 싶으셔서 걷기 운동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셨고 그때 제가 추천드린 게 허리를 살리는 걷기 루틴이었습니다. 이분은 꼼꼼한 성격이셔서 하루에 걷는 시간, 자세, 느낌까지 기록장에 적으시면서 실천하셨죠. 한 달이 지나자 가벼운 산책은 물론 골프 연습도 삼십 분씩 다시 할 수 있을 정도로 허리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이 두 분 모두 초반엔 걱정이 많으셨어요. 걷기 자체가 무섭고 움직이면 더 아플까봐 망설이셨거든요. 하지만 걷는 방식만 바꿔도 허리가 스스로 회복하려는 힘을 되살릴 수 있다는 걸 몸으로 느끼고 나서는 오히려 걷지 않으면 더 불편하다고 하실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분들이 모두 꾸준히 하셨다는 점이에요. 하루 십 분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내 몸에 맞는 속도와 자세로 계속 실천하셨다는 거죠. 이 걷기법은 단기간에 기적처럼 낫는 방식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계속 걸을수록 허리가 더 나아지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효과는 단지 통증 감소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다리 저림, 어지럼증, 심지어 수면의 질까지 함께 좋아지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제 여러분도 나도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다음 페이지부터 알려드릴 걷기 후 회복 루틴까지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루틴까지 함께 하면 통증 예방 효과가 훨씬 오래가고 걷는 시간이 점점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걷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걷고 난 그 다음입니다. 허리가 약한 분들은 걷는 동안은 괜찮았는데 잠시 쉬거나 다음 날 아침이 되면 다시 허리가 뻐근하고 아프다고 하시죠. 그건 걷는 도중에는 근육이 따뜻하게 풀려 있다가 끝난 후에 다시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걷고 난 뒤 회복 루틴을 함께 알려드립니다. 이건 어렵지 않아요. 걷기 후 딱 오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첫 번째, 걷기 직후엔 앉지 말고 서 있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고 나면 곧바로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털썩 주저앉으시는데요. 이건 허리 디스크의 가장 나쁜 자세입니다. 걸었던 그 자세를 유지한 채 벽에 가볍게 기대서 십이 분 정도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두 번째는 무릎 들어 올리기 스트레칭입니다. 벽에 손을 짚고 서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보세요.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무릎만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걸 좌우 오 번씩만 반복해도 골반과 허리 주변 근육이 풀리면서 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숨 고르기입니다. 의외로 걷고 나면 호흡이 짧아지고 몸이 긴장된 상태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편하게 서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오 초 이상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오 번 정도 반복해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몸 전체가 이완되면서 허리 근육의 긴장을 풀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허리 주무르기보다 따뜻하게 감싸주기입니다. 걷고 나서 허리가 뻐근하다고 강하게 주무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그보다는 따뜻한 수건을 준비해서 허리 뒤쪽, 특히 아픈 부위에 오 분 정도 덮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열을 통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통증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근육 회복도 빨라지거든요. 이 네 가지 회복 루틴은 걷기 효과를 몸에 저장시키는 과정입니다. 걷기만 잘 해놓고 그 이후를 무시하면 반복적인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제 걷는 시간과 걷고 난 시간 모두 내 몸을 위한 투자라는 걸 기억해 두세요. 다음 페이지에서는 하루에 몇 분 어떻게 걸어야 진짜 효과가 나는지 구체적인 루틴을 시간대별로 알려드릴게요. 이걸 참고하시면 내 생활 패턴에 맞춰 걷기를 자연스럽게 끼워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하루 중 언제, 얼마나, 어떻게 걷는 게 좋은가 구체적인 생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을 하실 때 시간이 날 때 몰아서 걷자는 생각을 하시는데요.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꾸준히 효과를 보려면 하루에 여러 번 짧게 나눠 걷는 것이 더 좋습니다. 먼저 아침 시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몸이 굳어 있을 때는 바로 걷기보다는 앞에서 알려드린 준비 운동을 오 분 정도 먼저 해주세요. 그 다음 집안에서 편안한 속도로 삼십오 분 정도 걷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가볍게 걷기만 해도 기분도 좋아지고 몸 전체가 깨어나기 시작하죠. 다음은 점심 직후입니다. 식사 후 바로 눕지 마시고 삼십 분쯤 지나서 집 앞 골목이나 공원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걸어보세요. 이 시간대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허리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식후 걷기만 잘해도 당뇨나 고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저녁 시간입니다. 해가 질 무렵 조명이 어둡지 않은 곳에서 오백십 분 걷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는 낮보다 속도를 조금 늦추고 호흡을 더 천천히 조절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걷는 게 중요해요. 잠자기 이 시간 전까지는 걷는 운동을 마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늦게 걸으면 오히려 몸이 각성돼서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루를 기준으로 보면 아침 오 분, 점심 십 분, 저녁 십 분, 총 이십오 분 정도지만 각 시간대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허리 건강에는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꼭 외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집안에서 거실을 오가거나 방 안을 원형으로 도는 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중요한 건 걷는 시간이 아니라 걷는 자세와 의도입니다. 내 허리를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하루 십 분만 바르게 걸어도 통증은 분명히 줄어들고 몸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는 걷기 효과를 더 오래 유지하는 방법, 즉 생활 속에서 허리를 지키는 습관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 걸을 때뿐 아니라 앉을 때, 물건 들 때, 심지어 티비 볼 때까지 허리를 편안하게 유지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꼭 함께 확인해 보세요. 걷는 시간 외에도 우리가 하루 중 허리에 부담을 주는 순간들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걷기만 잘해도 좋아지지만 생활 습관까지 바꾸면 그 효과가 훨씬 더 오래 갑니다. 먼저 앉는 자세부터 살펴볼게요. 많은 분들이 티비 볼 때 소파에 푹 꺼지듯 기대 앉거나 허리를 둥글게 말고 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자세는 허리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에 압력을 크게 가하게 됩니다. 앉을 때는 엉덩이를 등받이 쪽으로 붙이고 허리는 살짝 곧게 세운다는 느낌으로 앉아야 허리 근육에 부담이 덜 갑니다.
등받이에 쿠션을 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허리 아래쪽, 등과 엉덩이 사이에 작은 베개나 수건을 말아 넣으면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물건을 들 때입니다. 무거운 걸 들어야 할 때 허리를 숙여 팔로만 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허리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는 대표적인 동작입니다. 대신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물건을 몸 가까이 붙이고 다리의 힘으로 들어 올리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보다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부담을 나눠 가져가게 돼 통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수면 자세입니다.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 중 잠잘 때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도 많죠. 그럴 땐 옆으로 누워서 자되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골반이 틀어지지 않고 허리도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장시간 같은 자세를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자리에 오래 앉아 있거나 같은 자세로 서 있는 일은 허리 근육을 굳게 만들고 혈액순환도 방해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분 이상 같은 자세를 유지했다면 꼭 자리에서 일어나 이십삼 분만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걸음을 해주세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허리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중요한 건 내 몸의 신호를 듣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허리가 조금이라도 뻐근하다면 억지로 참기보다 자세를 바꾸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걷는 속도나 방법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단계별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히 실천한 분들이 어떤 변화를 경험했는지 현실적인 격려와 함께 끝까지 힘을 낼 수 있는 말씀도 드릴게요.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들을 들으셨죠? 이제 머릿속에 정리도 좀 필요하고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단계별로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하루 십 분 걷기 루틴 정착하기입니다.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침에 집 안에서 오 분, 점심 후 천천히 골목 산책 오 분. 이렇게 나눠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세입니다. 허리 세우기, 발바닥 디딤 순서, 팔 자연스럽게 흔들기, 호흡 조절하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걷기 전 준비 운동과 걷기 후 회복 루틴 붙이기입니다.
걷기 전에는 골반 움직이기, 무릎 살짝 굽히고 몸풀기, 걷고 난 후엔 무릎 당기기, 서서 스트레칭, 따뜻한 수건으로 마무리. 이 두 가지를 걷기 루틴 앞뒤에 붙이면 통증 예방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세 번째 단계는 앉기, 물건 들기, 잘 때의 자세 바꾸기입니다. 의자에 앉을 땐 허리를 둥글게 말지 말고 작은 쿠션을 허리 밑에 넣어 등을 받쳐주고, 무거운 물건 들 땐 무릎을 굽혀 다리 힘으로, 잘 때는 옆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허리 통증을 줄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내 몸 상태 관찰하기입니다. 걷고 난 뒤 허리가 뻐근한가? 혹은 왼쪽, 오른쪽 중 한쪽이 더 불편한가? 내가 걸을 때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어떤 날은 더 편한지 기록해 보세요. 이런 관찰이 반복되면 내 몸을 이해하게 되고 스스로 조절하는 힘이 생깁니다. 이쯤 되면 그래도 나 혼자 하기에 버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백 점을 목표로 하지 마시고 오늘 일 점만 올리는 걸 목표로 하자. 걷기 오 분이면 일 점, 허리 펴고 앉으면 일 점, 따뜻한 수건 올려주면 또 일 점. 하루하루 쌓이는 작은 점수들이 한 달, 두 달 지나면 허리의 회복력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방법으로 통증을 이겨낸 분들도 모두 처음엔 나도 될까? 의심부터 시작하셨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부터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그분들이 남긴 이야기 중 특히 힘이 됐던 메시지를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한 허리 통증 없이 걷는 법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정리해 보면 허리 통증을 줄이기 위한 핵심은 자세, 루틴, 그리고 작은 꾸준함입니다. 우리는 걷는 법을 다시 배웠고 걸음을 시작하기 전 몸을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도 배웠습니다. 걷고 난 뒤 내 허리를 어떻게 회복시켜 줄지까지 하나하나 따라오신 여러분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실천입니다. 내일부터 해야지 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보신 직후 딱 오 분만 걸어보세요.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집안을 천천히 한 바퀴만 돌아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걷기 전 허리를 툭툭 두드려주며 수고했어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 짧은 시간도 몸은 기억합니다. 다음은 일 단계 하루 십 분 걷기, 이 단계 걷기 전후 스트레칭, 삼 단계 앉기 들기 잠자리 습관 바꾸기, 사 단계 내 몸 관찰하기. 이 네 가지를 하나씩 해나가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느껴집니다. 어, 예전처럼 허리가 안 아프네? 이젠 걸을 수 있겠다는 그 감각이 말이죠. 물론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프면 하루쯤 쉬어도 괜찮고 잊었다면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계속 다시 해보는 마음이에요. 한 분은 이런 말을 하셨어요. 처음엔 걷는 게 두려웠는데 지금은 걷지 않으면 허리가 더 불편해요. 이 말이 제게도 많은 분들께도 큰 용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은 걷기만으로도 내 몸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이제는 믿게 됐다고 하셨죠. 그분들의 경험처럼 여러분도 분명히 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다음 주, 다음 달 허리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허리에게 수고했다고 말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허리 건강을 지키는 정보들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걷기 습관 하나가 누군가에겐 통증 없는 삶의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의 걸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보다 더 가벼운 내일을 위해 한 걸음 또 한 걸음 함께 걸어가 봅시다.